자, 이번에는 강화를 통한 보석의 활용법과 가방의 자원탭을 이용한 전투력 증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방을 열어서 아이템 정리를 하고요. 정수들도 정리를 해줍니다. 정리를 하려면 도감으로 들어가서 지금 빨간불이 다 들어와 있죠. 빨간불이 들어온 거에다가 도감 등록을 해주면 정수들이 등록이 되죠. 자, 등록하겠습니다. 차례차례 이렇게 제출이 됩니다. 성공이 되죠. 그리고 남은 거 가방을 열어보시면 이런 것들이 남아있죠. 이거는 뭐 팔아도 귀속 젠밖에 안되니까 일단 그래도 팔아서 귀속 젠을 늘려줍니다. 판매하고요. 이거 다 사용 이미 다 완료해가지고 도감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판매를 통해 가지고 없애줍니다. 정리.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팔아도 크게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비귀속 젠으로 만듭니다. 872개를 판매했을 때 26만 1,600원의 비귀속 젠이 생긴다. 그럼 판매를 통해 가지고 증가시켜 줍니다. 다음으로 강화할 때 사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비귀속, 열쇠가 없는 것들을 창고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젠도 사용을 막기 위해서 창고에 넣어주도록 합니다. 창고를 열어서요. 넣어주고요. 넣어주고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좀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것들, 이것도 이전 이벤트 템이기 때문에 다 없애주고요. 지금 이벤트가 스페셜 이벤트에서 수집 이벤트를 보시면 사탕들이 이제 필요한 것들 필요하죠. 사탕을 통해 가지고 아이템으로 교환을 할 수 있으니까 나머지는 창고에 넣어두는 것이 뭐 가방을 비워두는데 좋겠죠. 그래서 또 넣어주면 이것도 필요 없죠. 넣어주고요. 정리를 통해서 가방을 이렇게 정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비귀석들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로 바꿔가지고 나중에 이제 실제 용돈이 되기 때문에 정리해주는 게 나중에 이득이 되겠죠. 괜히 강화하다가 열받는다고 사용을 하게 되면 나중에 용돈에서 그만큼 줄어드는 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일단 귀속들은 이제 다이아로 바꿀 수 없고 비귀속들은 다이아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것을 용돈으로 또 바꾸면 된다. 그래서 차곡차곡 모아뒀다가 기회가 되면 팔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가방에서 아무 아이템이나 클릭을 해서요, 재련을 눌러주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석궁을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입해서 지금 축복의 보석과 영혼의 보석, 그리고 혼돈의 보석, 수호 보석을 체크하고 안하고에 따라서 이제 체크를 하고 강화를 해주면 실패해도 등급이 안 떨어져요. 근데 이것을 풀고서 했다. 풀고서 하게 되면 실패했을 경우에 강화 등급이 내려갑니다. 근데 제가 경험상으로는 한 9강까지는 없이 하다가 그 이후로는 수호 보석을 사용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강화 한번 눌러볼게요. 필요 젠이 629만 7천원입니다. 젠을 많이 모아야 되는 이유를 알겠죠. 실패했을 때 이게 그냥 날아가는 돈이기 때문에 한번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20강 이벤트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강화는 안 되겠지만 한번 눌러줘 보겠습니다. 한번. 자, 최고 등급으로 더 이상 강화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뜨죠. 네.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15강이 최고 등급이고 20강 이벤트 할 때 20강까지 올라갈 수가 있지만 저는 이제 17강까지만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20강 이벤트를 할 때 그때 기회를 노려야 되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13강이나 이 13강이나 14강 이거를 통해서 강화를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 14강짜리는 15강까지는 현재는 올릴 수 있으니까 한번 강화해 보겠습니다. 강화 누를게요. 실패했죠. 벌써 보석들 이런 뭐 9개, 9개, 1개, 8개 이렇게 지금 날아간 거예요. 한번 실패할 때. 그리고 또 제니 629만 7천원이 날아간 겁니다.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을 통해서 15강이 되었습니다. 그럼 15강에서 16강은 지금 이벤트를 하니까 이벤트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못 올라가겠죠. 그러면 한번 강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화를 했을 때 최고 등급으로 더 이상 강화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뜨고 있죠. 예. 이렇게 해서 강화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드렸고요. 보석이 이렇게 사용이 된다. 그래서 보석도 차곡차곡 잘 모아뒀다가 많이 쌓았을 때, 그리고 자신이 시간이 날 때 그때 한 번에 모아서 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옵션 강화요. 옵션 강화 같은 경우는 석궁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투입을 해서 지금 생명의 보석이 없다고 나오는데요. 아까 창고에 넣을 때 귀속도 넣은 것 같아요. 한번 다시 가보겠습니다. 창고, 아, 여기 있죠. 이걸 넣어버렸네요, 제가요. 그럼 빼서 다시 강화 아무거나 해서 재련을 눌러주면 할 수 있는데 옵션 강화 석궁을 넣어보겠습니다. 넣어가지고 431개가 들죠. 굉장히 많이 듭니다. 자, 옵션이 높기 때문에 지금 총 80 옵션을 할 수 있는데 현재 76까지 달성했다. 그러면 이것도 제니 168만원이 들어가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100%이기 때문에 성공률이요. 그냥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80 옵션까지 다 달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전투력이 또 올라갔죠. 이렇게 해서 80 옵션이 끝났기 때문에 이 석궁은 이제 보이지가 않죠. 일단 최고 등급까지 올렸기 때문에요. 그쵸? 이렇게 해서 옵션 강화를 통해서 각각에 대해서, 각각의 아이템에 대해서 지금 현재 옵션이 몇 가지 붙었고, 앞으로 하려면 뭐 이렇게 다음 단계로 올라가려면 생명의 보석이 몇 개 필요하다, 30개가 필요하다, 쟤는 이만큼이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시드 강화.
석궁 넣어볼게요. 지금 필요 다이아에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그냥 강화를 하게 되면 제가 나중에 팔 수 있는 용돈이 좀 적어지겠죠. 그러니까 다이아를 팔아서 용돈을 하는 건데 다이아를 쉽게 쉽게 이런 데 써버리면 안 되니까 필요 젠으로 바꾼 상태에서 이 시드 보석을 사용해서 전투력을 올립니다. 일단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 2만 젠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크게 개의치 마시고 강화를 해줍니다. 자, 한번 눌렀습니다. 지금 플러스 11이 돼 있죠. 그러면 저장을 눌러서 전투력을 올리고요. 다시 한번 강화를 눌러서 또 플러스죠. 그럼 저장을 통해서 전투력을 올리고요. 다시 플러스. 여기는 4가 플러스가 됐는데 2가 마이너스 1이 돼가지고 결국은 12가 올라간다. 그러면 저장을 해줍니다. 결과가 뭔가 또 저장을 해주고요. 이거 올라갔죠. 지금 이와 같은 경우는 지금 내려가는 상황이죠. 지금 이럴 때는 저장을 하지 말고 다시 한번 강화를 눌러가지고 플러스가 됐을 때 저장을 통해서 전투력을 올려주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뭐 주가 있고 보조가 있고 보조가 있는데 세 가지 동일한 아이템을 넣고서 진화를 마정석을 넣고 그다음에 필요 마정석을 넣고 그 다음에 자동으로 넣어지죠. 하여튼 필요 마정석하고 세 가지 동일한 아이템을 가지고서 진화를 눌러주게 되면 예를 들어 가지고 5tier 장비 3개를 넣어서 6tier 장비가 되고, 그 다음에 6tier 장비 3개를 동일한 걸 넣으면 7tier 장비가 만들어지니까요. 뭐 한 번씩 기회가 되면 해보시고요. 거래소에 검색해 봤더니 원하는 아이템이 싸다고 생각되면 사면 되니까요. 굳이 뭐 할 필요는 없지만 현재 제 랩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다음으로 이제 계승 같은 경우에는 추출 장비를 넣고 계승 장비에 강화 옵션, 강화 계승, 옵션 계승, 시드 계승 이걸 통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추출 장비에 이 6tier짜리 석궁을 투입을 했을 때 저는 이제 7tier 장비를 차기 위해서 여기에 7tier 장비 석궁을 넣고서 강화를 계승해주면 이것도 필요 다이아가 아닌 필요 젠으로 한 다음에 계승을 눌러주면 현재 이 17강이라는 강화 수치가 이 7tier 장비에 플러스 17, 그러니까 이 강화 수치가 그대로 일로 옮겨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게임하고 비교가 됐을 때 좀 차이가 있는데요. 매번 그 아이템을 사서 아니면 또 얻어가지고 강화를 뭐 1부터 이렇게 시키는 게 아니고 바로 이 17강짜리를 상위 단계의 아이템에 바로 17강을 적용해준다. 그때 필요제는 이만큼이고 성공률은 100%다. 그래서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이 수치가 그대로 옮겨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옵션 계승 같은 경우에도 이 80 옵션도, 이 80 옵션을 하기 위해서 아까 보석이 엄청나게 들어가죠. 뭐 이거를 또 1부터 해서 올릴 수도 있지만은 이거를 계승을 통해 가지고 필요젠 519만원을 넣고 그 다음에 계승을 눌러주면 이 옵션도 상위 아이템에 그 80 옵션이 옮겨진다. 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강화에 대해서 그리고 보석의 사용에 대해서 조금 봤고요. 이제 다시 가방을 열어보게 되면 스탯에서 열매가 있습니다. 열매 획득을 눌러주면 지금 창조의 보석과 혼돈의 보석 한 개를 사용하고 50만 젠을 넣고 돌리면, 제작을 눌러버리면 성공률 50%로 해볼게요. 실패했죠. 성공했습니다. 실패했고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통해서 가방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있죠. 사용을 통해 가지고 힘 2 이렇게 올리거든요. 이건 뭐 체력 2 이렇게 써가지고 에너지 2 올려가지고 스탯에 보면 이렇게 스탯이 올라가거든요. 올라가게 되면 상위 그 무기를 보시면 이 수치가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 수치에 맞게 열매를 먹어서 올리게 되면 상위 지금 현재 6tier 장비에서 7tier 장비를 찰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제 현재 5원 100렙인데요. 여기서 전투력이 증가해 가지고 더 높은 전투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석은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가방에서 자원 탭을 클릭해 줍니다. 자원 탭을 클릭해 주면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나타나거든요. 마정석 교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탈리스만으로 교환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최고 등급 12tier 탈리스만을 차고 있기 때문에 이 탈리스만에는 투자를 다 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아이템 교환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바꿀 수 있는 아이템들이 나옵니다. 마정석 몇 개, 불꽃이 몇 개고, 이렇게 하루에 교환할 수 있는 게 뭐 3회다, 20개다, 뭐 이렇게 되니까 마정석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거를 매일매일 체크할 수도 있지만 매일매일 체크하게 되면 시간을 너무 소비하니까 뭐 그 정도의 가치 매일매일 매일매일 시간을 투자해서 할 만한 그런, 따지고 보면 가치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모였을 때 시간이 좀 날 때 그때 모아서 한 번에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강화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 다음에 자원을 또 다시 들어가서 보면 지금 별자리 정수도 있죠. 뭐 여기로 클릭해도 되고요. 별자리를 눌러주게 되면 정수가 이만큼 있습니다. 그러면 클릭해 가지고 활성화를 시켜주고 활성화 시켜주고요. 네, 완료됐죠. 전체 활성화 추가 스탯 획득하고요. 이렇게 확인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해서 별의 정수도 모았다가 한 번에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양자리는 지금 5단계죠. 여기는 4단계고요. 그럼 4단계짜리 활성화를 또 시켜주는 거. 차례차례 4 짜르륵 하고 그 다음에 5 다시 짜르륵 하고 이렇게 4부터 다 완료를 하고요. 별자리에서 여기 다 4단계입니다. 지금 현재 4단계 쫙 한 다음에 5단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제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진행하면 되겠고요. 다시 자원 보겠습니다. 여기서 별자리도 그렇게 하시면 되고, 수호펫 레벨업 910개가 있죠. 이게 910. 근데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면 2400개 필요하고, 이거 하려면 1000개가 필요하고, 이거 하려면 4400개가 필요하고, 이거 하려면 1900개가 필요합니다. 아직 더 모아야 되죠. 그러니까 이것도 모이면 그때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다시 자원으로 한번 가서 자원에 보시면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그 아이템들의 숫자가 나오니까 이것을 잘 체크해 가지고 한 번에 몰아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매일매일 체크하면 시간만 소비하는 것이죠. 뭐. 네. 그래도 게임에 좀 흥미를 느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조금이라도 투자해 가지고 진행하면 되시는 거고요. 다음으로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6한 1레벨이 돼야 되는데 제가 지금 5한 100이 고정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올릴 수가 없습니다. 현재 지금 최고 레벨로 지금 다 되어 있는 거예요. 6한 1레벨이 돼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대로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날개입니다. 날개에서 지금 성장 재료가 있죠. 강화를 해보겠습니다. 전투력이 올라가죠. 이게 상위 티어로 갈수록 소모되는 날개나 불꽃이 많거든요. 자, 거의 다 됐습니다. 날개는. 깃털은 됐고요. 이제 승급을 또 하려면 진화 재료에 불꽃이 또 필요합니다. 근데 엄청 조금씩 올라요. 보세요. 거의 티가 안 나죠. 네, 조금씩 올립니다. 조금씩. 자, 다 썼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날개도 강화해주고, 그 다음에 뭐 깃털도 해가지고 순서대로 이렇게 강화를 해주시고요. 네, 순서대로 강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날개를 또 강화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보석의 사용법도 알았고요. 네. 자원을 통해서 전투력 증가하는 방법도 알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던 1일 체크하는 사항은 그날그날 한 10분 정도 투자해가지고 체크를 해주시고, 이것들은 나중에 주말에 시간 될 때 이것도 빠르신 분들은 금방금방 해요. 예. 강화를 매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최고 렙이 되면 다음에 강화가 풀렸을 때 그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차곡차곡 모아뒀다가 때가 되면 해주시면 되고요. 전투력이 올릴 수 있는 것들은 한 번씩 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